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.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이 니은자로 해가지고 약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는데, 그런데 여기 왼편에 뭘로 나눠야 될지 저는 감이 잘 오지 않아요. 라는 친구들이 있어서, 자, 니은자 방식을 할 때 나누는 나누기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거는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정말 바래서 만들었지만 이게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선생님은 이게 어렸을 때 더 어려웠거든요. 근데 나는 이게 더 쉽다일 수도 있으니까 자, 나누기 전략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로 여기에 나누려는 수를 예시로 만들어 볼게요. 10이랑요 25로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는요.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건 짝수인가? 라고 물어봐야 돼요. 짝수는요, 짝지을 수 있는 수거든요. 짝지었을 때 남지 않는 거. 그래서 2, 4, 6, 8, 0으로 끝나는 수인가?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. 0으로 끝나는 수가 10은 0으로 끝나는데 25는 0으로 안 끝나고 5는 홀수네요. 그렇기 때문에 짝수가 아니에요. 그러면 자, 짝수인가에서 만약에 그렇다, 동그라미, 아니다, X 했으면 얘네들은 각각 전략이 달라요. 짝수이면요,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바로 2로 나누면 돼요. 자, 2로 못 나눠요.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. 자, 다음 단계는 뭐냐? 3으로 나눌 수 있는가? 인데요. 이거를 어떻게 바로 알아요? 그쵸? 요거를 어떻게 바로 알아요? 3단을 일단 싹 외워보는 거야. 3, 3은 9? 아, 안 되네. 3, 4, 10, 3, 8에 24? 아, 안 되네. 이렇게 싹 3단을 먼저 3단 외워보는 방법이 있고, 숫자가 만약에 엄청 크다. 큰 수인 경우, 3단은 훨씬 훌쩍 넘는 수다. 그러면 이때는요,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인지를 확인을 해보세요.
예를 들어서 27이 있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 2 더하기 7은 9죠. 자, 여러분 9는 3의 배수일까요? 아닐까요? 아, 3, 3은 9. 아, 되네요. 되네. 또 예시가 뭐가 있을까요? 51을 해볼게요. 51은 5 더하기 1이죠. 얘는 6이란 말이에요. 6은 6이 10인데 51이 3으로 나눠 떨어지나 볼게요. 3 한 번 들어가고 3, 1은 3, 5에서 3 빼면 2, 2, 요 1은 그대로 내려오고 3, 7에 21. 이게 바로 3으로 나눌 수 있는가 해서 3, 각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인 경우에 3의 배수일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자, 요런 전략이 두 번째 전략이다. 자, 그 다음에요. 3번으로는 1의 자리가, 그러니까 맨 끝자리죠. 0 또는 5인가? 이러면 5의 배수예요. 자, 이러면요. 0 또는 5이면 0 또는 5이다 하면요. 5의 배수니까 5로 나누어주면 되고요. x다. 그러면 다음 단계. 자, 여기서는 두 수 모두예요. 두 수 모두 짝수여야지. 두 수 모두 3의 요거여야지 되는 거. 요거. 그러면 5의 배수인가? 아, 맞다라고 하면, 아, 1의 자리가 0 또는 5이면 5의 배수가 되는 거야. 0 또는 5이다. 아, 이러면 옆에다 5를 딱 써주고 5, 20, 5, 5, 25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구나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60이다, 45다, 105다. 아주 숫자가 커도요. 125다, 뭐 500이다 해도 0 또는 5로 끝나면 5의 배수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조금 어려운 거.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자, 10의 자리, 1의 자리.
00이거나 이거나 또는 4의 배수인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서요. 이거는 숫자가 큰 세 자릿수예요. 세 자릿수에서 만약에 100이다 라고 하면 10의 자리와 1의 자리가 00이죠. 지금 얘는요, 두 자리를 한꺼번에 따져야 되는 거야. 끝에 두 자리. 00이죠. 그럼 얘는 4의 배수라는 거예요. 4의 배수인 거예요. 자, 또는 204가 있다고 합시다. 204. 하면, 아, 4의 배수, 04니까 4의 배수 맞죠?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요? 314 이렇게 해볼게요. 아, 이거는 14니까 1의 자리가, 요게 4의 배수가 안 되죠. 그래서 얘는 안 되고, 그러면 3, 1, 2로 해볼게요. 나눠, 얘는 3, 4, 10인데 될까요? 아이고. 4로 312를 나눠볼게요. 31에 몇 번 들어가죠? 3, 3, 8에, 아니, 4, 8, 32. 8 안 되고 7. 28 들어가고요. 10에서 8 빼면 2. 2에서 1 더하면 3. 요거는 없어지고 2. 78. 32. 이렇게 나눠 떨어진다. 자, 그래서 각각 지금 뭐란 거냐? 짝수인가? 그러면 2로 나눔. 자, 1번에서 둘 다 짝수면 2로 나눈다. 5면. 근데 둘 다 3으로 나눌 수 있거나 혹은 모든 자릿수 싹 다 더했는데 3의 배수이다 하면 3으로 나눔. 자, 그 다음에 1의 자리가 0 또는 5다. 그러면 5로 나눔. 마지막으로 뒤에 두 자리를 봤을 때 0, 0이거나 4의 배수이다. 그러면 4로 나눔. 요거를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꼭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짧게 찍어보려고 노력했는데 생각보다 또 길어졌네요. 여기까지 복습 열심히 하는 거 잊지 말아요.